그날 나는 분명히 죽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깨어난 병실에서 들은 첫 마디는 현대차였기 때문에 가능했어요. 였죠. 내 이름은 노먼 브래디. 미국 국토안보부 소속 재난대응 기술평가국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재난이 발생하면 우리가 나섭니다. 화재, 붕괴, 차량 사고, 지하철 탈선까지 그 모든 현장을 누비며 안전의 실체를 기록하고 기술적 허점을 분석하는 게 제 일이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 사고 현장에 늦게 도착해선 안 되는 사람, 바로 저였습니다. 그런데 그날 고속도로 한복판에서 저는 완전히 반대편 위치에 있었습니다. 구조하는 사람이 아니라 구조를 기다리는 사람으로, 그리고 살아남았어요. 누가, 아니 무엇이 저를 살려줬는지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영상 시작 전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출장이었다고 말하긴 민망하지만 당시 저는 로스앤젤레스 북쪽 방향으로 향하던 중이었습니다. 전국 재난대응 장비 테스트 파일럿 프로그램 때문에 외부 회의에 참석하던 길이었죠. 동료 한 명과 함께 차량 공유 플랫폼 에스유브이를 타고 있었습니다. 차는 최신 모델, 저는 그게 외제고급 에스유브이라고만 인지하고 있었죠. 브랜드는 그때까지 신경도 쓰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사고가 났습니다. 고속도로 옆 언덕에서 바람을 타고 번진 산불이 순식간에 도로로 퍼졌습니다. 화염은 나무를 타고 가드레일을 넘고 차량들을 덮쳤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도미노처럼 차들이 멈췄고 추돌이 이어졌습니다. 브레이크보다 불길이 더 빨랐고 그때 우리 차도 전방 차량과 충돌하면서 화염 속으로 갇히고 말았어요. 순간적으로 무언가 날아들었고 동료의 얼굴은 창 쪽으로 휘어졌습니다. 내 머리 옆쪽이 둔탁한 무언가에 부딪혔고 시야는 빠르게 어두워졌습니다. 눈을 떴을 땐 병실이었습니다. 입에 산소 마스크가 있었고 의사는 놀라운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당신은 기적적으로 살아남은 겁니다. 게다가 화상도 거의 없어요. 그 차량이 아마 현대차였기 때문에 가능했을 거예요. 처음엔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했어요. 현대차? 나는 분명히 외제를 탔다고 들었는데? 친구가 예약했을 때 분명히 수입 에스유브이라고 했었는데? 아니요, 맞습니다. 외제는 맞아요. 그런데 요즘은 현대차가 수입차 중에서도 상위 모델로 대체되곤 하죠. 맞아요. 당신이 타고 있던 건 이천이십사 년형 현대 에스유브이였습니다. 그때부터 제 뇌는 이상한 방향으로 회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의료기록에 따르면 사고 당시 저는 약 육 분간 의식을 잃고 있었고 그동안 불길은 주변 차량들을 삼키며 확산되었답니다. 그런데 우리 차량만은 유독 내부 공간이 온전히 유지되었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화재 발생 직후 구조대가 도착하기까지 구 분. 구조대원들은 열화상 카메라로 차량 내부를 확인했고 그 안에 제가 숨쉬고 있는 걸 발견했답니다.
즉, 일반 차량이었다면 생존이 불가능한 시간. 하지만 제가 살아있었어요. 차 안에서 심각한 연기 흡입이나 화상도 없이 그 공간이 마치 어떤 보호막처럼 저를 감쌌다고 했습니다. 며칠 뒤 팀 동료 중 하나인 사라가 병문안을 왔습니다. 노먼, 열화상 영상 봤어? 말도 안 돼. 내 차만 내부가 살아있었어. 엔진룸은 빨갛게 타오르고 있었는데 조수석과 뒷좌석은 온도가 거의 정상. 그녀는 태블릿을 꺼내 영상 하나를 보여줬습니다. 그 안엔 검게 그을린 차 안에서 제게 산소를 공급하던 구조대원의 모습이 있었어요. 그 순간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나는 처음으로 이 차가 나를 살렸다고 생각했어요. 사람이 아니라 설계. 그것도 내가 그동안 그저 아시아 브랜드라고 치부해왔던 한국 기술이 그날 나를 구했습니다. 나를 살린 기술, 그걸 만든 사람들이 궁금해졌습니다. 병실에 누워있는 동안 나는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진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어쩌면 당연히 여겼던 기술이, 국적이 생명을 가르고 삶의 방향을 바꿔놓을 수도 있다는 걸 처음으로 뼛속까지 실감하게 된 거죠. 현대차였기 때문에 가능했다. 의사의 그 말이 계속 귓가를 맴돌았어요. 내가 단순히 좋은 차를 타서 운이 좋았던 걸까요? 아니면 이건 더 깊은 설계의 결과일까요? 그 사람들은 대체 어떤 생각으로 차를 만드는 걸까요? 이 차를 만든 사람들의 얼굴이 궁금해졌습니다. 퇴원하자마자 제일 먼저 한 일은 이메일을 쓰는 일이었습니다. 주소는 찾기 쉬웠어요. 차량의 모델명과 브이아이엔 번호, 사고 날짜를 입력하니 미국 내 현대자동차 북미 기술센터 연락처가 바로 떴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난주 캘리포니아 산불 연쇄 사고에서 살아남은 노먼 브래디라고 합니다. 귀사의 차량 덕분에 생명을 구했습니다. 단순한 감사를 넘어서 차량 설계와 안전기술에 대해 직접 듣고 배우고 싶습니다. 가능하다면 직접 센터를 방문하고 싶습니다. 보낸 지 하루도 안 돼 답장이 도착했습니다. 당신이 살아계신 것만으로도 우리가 이 일을 하는 이유가 충분합니다. 엘에이 근교에 위치한 현대차 북미 기술센터로 초대합니다. 기술 설명뿐 아니라 직접 테스트 현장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메일을 읽는 순간 나는 운명을 느꼈습니다. 세상엔 설명이 안 되는 일이 있어요. 하지만 어떤 인연은 설명보다 더 깊게 와닿죠. 그 차를 탔고 살아남았고 이제는 그 차를 만든 사람들을 만나러 가게 된 거예요. 토요일 아침 나는 엘에이 동쪽 기술센터로 향했습니다. 넓은 유리 건물 앞에 선 순간 묘한 긴장감이 밀려왔어요. 이 문 안에는 내 생존을 설계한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때문이었죠. 노먼 브래디 씨 맞으시죠? 검은 슈트를 입은 여성 엔지니어가 저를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지수입니다. 현대차 미국 법인의 안전설계팀에서 근무하고 있어요. 직접 뵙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박지수, 한국 이름을 가진 그녀는 또렷한 발음의 영어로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오늘 일정은 이렇게 됩니다. 먼저 사고 당시 차량의 구조와 반응을 설명드리고요. 그 다음엔 테스트 센터 내부 투어, 그리고 마지막엔 실제 차량 화재 시뮬레이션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센터 내부엔 기계 냄새, 고무 냄새, 그리고 강철 냄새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엔지니어들이 분주하게 움직이는 가운데 우리는 거대한 디지털 스크린 앞에 섰습니다. 노먼 씨가 타신 차량은 내부에 이중 방화층을 포함한 구조였습니다. 엔진룸과 캐빈 사이, 그리고 바닥과 roofline까지 불길이 침투하기까지 평균 팔 분 이상 걸립니다. 박지수는 제게 열화상 데이터를 보여줬습니다. 이게 구조 직후의 영상입니다. 보시면 붉게 타오르는 엔진룸과 달리 운전석과 조수석은 푸른빛, 즉 사십 도 이하의 안정온도를 유지했어요. 화면 속 이미지 위에 붉은색과 푸른색이 확연히 나뉘어 있었어요. 그리고 그 파란 공간 속에 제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차가 아니라 시간을 설계합니다. 박지수의 말이 인상 깊었어요. 사고는 막을 수 없어요. 하지만 사고 이후 사람이 탈출할 수 있는 시간은 만들 수 있습니다. 그 오 분, 팔 분이 생명과 직결되니까요. 그래서 저희는 차를 만들 때 가장 먼저 사람을 생각합니다. 그녀는 말하면서도 약간 울컥한 표정을 지었어요. 그 순간 그녀는 그냥 기술자가 아니라 제 생명을 설계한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이어서 우리는 실제 테스트 구역으로 향했습니다. 유리벽 너머에선 정확히 제가 타고 있던 모델의 더미 차량에 불이 붙는 실험이 진행되고 있었어요. 정면 충돌, 연쇄 충돌, 그리고 화염. 초 단위로 내부 온도가 올라가는 그래프가 표시되었고 오 분, 칠 분 그리고 팔 분째까지 내부는 그 형태를 유지하고 있었어요. 이게 내가 살아남았던 이유군요. 그렇습니다. 그 차량이 아니었다면 구조대가 도착했을 땐 이미 내부 온도는 칠백 도에 도달했을 겁니다. 센터를 나서기 전 저는 마지막으로 박지수에게 물었습니다. 이 정도의 기술이 왜 더 많이 알려지지 않았나요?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기술은 누가 알리는 게 아니라 누가 경험하느냐에 따라 다르게 들리거든요. 지금처럼요. 센터를 나서는 발걸음이 유난히 무거웠습니다. 무거운 게 꼭 나쁜 건 아니더군요. 오히려 마음 어딘가에 단단한 게 생긴 느낌이랄까요. 살았다는 건 메시지를 남겨야 할 이유가 있다는 뜻일지도 몰라. 그날 이후로 세상이 갑자기 조용해진 것 같았어요. 하루하루가 사고 이전과는 전혀 다른 감각으로 다가왔죠. 그런데 며칠 뒤 조용했던 그 세상이 갑자기 다시 시끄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전화가 왔습니다. 처음엔 장난 전화인 줄 알았습니다.
Hello, Mister Brady. This is Susan from B B C News in London. 그 영상이 퍼진 거더군요. 구조대가 찍은 열화상 카메라 영상. 내가 탑승했던 차량의 구조가 그대로 남아있고 그 안에서 내가 생존한 모습이 그대로 담긴 그 영상. 전 세계 조회수 천팔백만 회. 구조 현장의 온도 차이. 한국차 불 속에서 생명을 지키다. 소셜미디어에서 뉴스 채널에서 그 영상이 퍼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바로 다음 날 씨엔엔에서도 연락이 왔습니다. 인터뷰 요청이었죠. 처음 카메라 앞에 섰을 때 심장이 요동쳤습니다. 나는 소방 장비 옆에서 리포트를 하던 사람이었고 카메라 앞에 설 일은 평생 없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당신은 왜 살아남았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건 제가 운이 좋았고 그 차를 탔기 때문입니다. 카메라가 조용해지자 저는 천천히 말했습니다. 그날 저는 구조를 기다릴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전에 이미 타버렸을 수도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제가 탄 차량이 저를 지켜줬습니다. 저는 그때까지 그 차가 한국 차인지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 그 차, 그 설계, 그 기술이 저를 대신해서 싸워줬다는 걸요. 방송이 나가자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자동차가 생명을 지킨다는 메시지는 언제나 사람들에게 강력한 울림을 주거든요. 특히 가족 단위 시청자들이 보인 반응은 놀라웠습니다. 우리 아이도 저 차 타야 할 것 같아요. 진짜로 저 정도면 브랜드 다시 봐야겠어요. 구글 트렌드 상위권에는 현대차 세이프 존, 한국차 화재 생존 사례가 떴고 미국 자동차 포럼에는 이제는 브랜드보다 실제 테스트 데이터를 봐야 한다는 글이 줄을 이었어요. 그날 저녁 제 전화에 음성 메시지가 남겨져 있었습니다. 낯선 번호였어요. 재생을 눌렀죠. 노먼 씨, 안녕하세요. 저희는 당신과 같은 차를 타고 구조된 가족입니다. 당신 인터뷰를 보고 울었습니다. 아이가 심장질환이 있어서 차를 고를 때 정말 고민했는데 지금은 이 차가 우리 아이를 지켜줬다는 걸 확신합니다. 우리를 대신해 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메시지를 듣는 순간 나는 말 그대로 무너졌습니다. 지켜주는 사람이 되고 싶었는데 지켜졌다는 사실이 너무 벅찼어요. 그리고 그 차를 만든 나라가, 그 기술을 만든 사람들이, 그 모든 게 한국이었다는 것에 어느 순간부터 나도 모르게 경외감 같은 게 생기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이 모든 감정의 정점을 찍은 건 며칠 후 들려온 러시아 시베리아 사고 소식이었습니다. 영상 속에는 눈길이 뒤엉킨 차량들, 완전히 불에 타버린 한 차량, 그리고 구조되지 못한 채 숨진 아이. 차문이 열리지 않았고 창문도 깨지지 않았다. 생존 시간은 일 분 삼십 초. 차량은 중국산 에스유브이. 나는 한참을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그 아이가 나처럼 단지 운이 좋지 않았던 것일까요? 아니었습니다. 기술의 차이, 설계의 차이, 철학의 차이. 일 분 삼십 초. 그리고 팔 분. 그 사이에 한 아이의 생명이 있었던 겁니다. 그날 밤 아내와 아들은 내 옆에 있었습니다.
나는 러시아 사고 영상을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이 차가 우리를 지킨 거야. 다음엔 우리 아이가 탈 수도 있잖아. 그래서 난 이 경험을 그냥 넘길 수가 없어. 아내는 조용히 제 손을 잡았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말이 없었지만 그 말 없는 동의가 제게 너무 큰 용기를 줬습니다. 노먼, 당신은 지금 단지 생존자가 아니라 누군가를 지킬 수 있는 목소리가 된 거야. 그날 이후 내 일상은 더 이상 회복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내게 주어진 이 생명, 그건 단순한 운이 아니라 책임이라는 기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단지 살아남았다는 것만으로 끝낼 수는 없었습니다. 누군가는 아직도 그 일 분 삼십 초짜리 차에 타고 있을 테니까요. 그리고 누군가는 그걸 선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 있을 테니까요. 하루는 낯선 이메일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현대 에이치큐 서울 코리아. 제목은 이랬습니다. 우리가 당신의 이야기에 감동했습니다. 그 이메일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당신의 인터뷰를 본 후 한국 본사 임직원 전원이 회의 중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당신이 겪은 일을 전 세계 사람들이 알게 된다면 분명 누군가의 생명이 더 지켜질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그래서 제안드립니다. 저희와 함께 생존을 위한 기술 캠페인의 자문위원으로 참여해주시지 않겠습니까? 저는 멈춰있던 마음이 다시 뜨겁게 뛰기 시작하는 걸 느꼈습니다. 그건 명예나 보상 때문이 아니었어요. 이젠 나도 누군가의 팔분이 될 수 있다는 확신 때문이었습니다. 그해 여름 현대차 본사는 생존을 위한 기술 캠페인을 정식으로 런칭했습니다. 그 중심에는 제 사고 영상과 인터뷰, 구조된 가족의 감사 메시지, 그리고 열화상 데이터 분석 영상이 담겨 있었죠. 캠페인 이름은 단순했습니다. That Car Saved Us. 영상을 보는 모든 이들이 내 아이가, 내 가족이 타는 차는 저래야 한다고 느끼도록 만들고 싶었습니다. 나는 자문위원으로 안전교육 콘텐츠 개발과 생존 데이터 분석, 현장 소방관 대상 세미나 콘텐츠 설계에 참여하게 되었고, 미국, 독일, 호주, 일본까지 수많은 국가들이 현대차의 테스트 모델과 설계 구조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죠. 글로벌 다큐멘터리 프로젝트. 그리고 하나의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씨엔엔과 비비씨가 공동 제작하는 다큐멘터리 시리즈. 나는 그 영상의 첫 번째 화의 사례자이자 해설자로 출연하게 되었고, 이야기의 흐름은 이렇게 시작됐죠. 이 차를 만든 건 기술자였지만 그 기술을 세상에 말한 건 생존자였습니다. 촬영은 엘에이, 애틀랜타, 서울, 울산, 그리고 시베리아에서 진행되었고, 내가 탔던 차와 러시아에서 불에 탄 중국산 차량이 교차 편집으로 등장했습니다. 내레이션의 마지막 문장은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 일 분 삼십 초와 팔 분. 그 숫자 차이가 한 아이의 생사를 갈랐다. 다큐가 방영된 이후 전 세계에서 연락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한 기술 전문 고등학교에서는 제 영상을 보고 생명을 살리는 설계자를 꿈꾸게 되었다는 학생들의 편지가 도착했고, 엘에이의 소방학교에서는 저를 초빙해 구조 매뉴얼 개편 워크숍을 진행해달라는 요청도 들어왔죠. 그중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서울에서 열린 글로벌 차량 안전 컨퍼런스에 공식 초청된 일이었습니다. 그날 저는 청중 앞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십 년간 저는 현장에서 사람들을 구해왔습니다. 하지만 그날 저를 구한 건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기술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술은 한국에서 왔습니다. 그 순간 청중석에 앉은 한국 엔지니어들의 눈빛이 반짝이는 걸 봤습니다. 그건 단순한 자부심이 아니었어요. 자신의 일이 사람을 살렸다는 확신에서 나오는 빛이었죠. 몇 달 후 한국에서 한 통의 손편지가 도착했습니다. 봉투 앞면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노먼 브래드 씨께 노아 보냅니다. 그 사고에서 함께 구조된 가족의 아들, 심장이 약했던, 그리고 그 차 덕분에 살아남은 아이 노아였습니다. 편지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아저씨, 저는 지금도 병원에 가야 하지만 이제 무섭지 않아요. 왜냐면 우리 차가 저를 지켜줄 거니까요. 엄마가 그랬어요. 그 차를 믿으렴, 너 대신 싸워줄 거야. 아저씨가 인터뷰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좋은 차를 고를 수 있게 됐대요. 저도 나중에 크면 사람을 지키는 일을 할래요. 노아로부터. 나는 편지를 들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울면서도 웃었습니다. 내가 살아남은 경험은 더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는 나침반이 되었고, 한국차, 대한민국 기술, 그걸 만든 사람들의 철학이 이제는 내 철학이 되어버린 거였죠. 우연처럼 보이지만 어떤 일들은 반드시 연결되기 마련입니다. 내 이야기가 전 세계를 떠돌던 그 즈음 러시아 연방 뉴스 채널에 하나의 인터뷰가 등장했습니다. 시베리아 도로에서 발생한 대형 연쇄 사고. 그 속에서 구조되지 못한 가족. 그리고 그중 한 사람의 생존자. 이름은 드미트리 바실리에프. 그의 눈은 내가 병실에서 처음 깨어났을 때 봤던 내 눈과 같았습니다. 차 안에 아내와 아이가 있었어요. 저는 충돌 충격으로 반쯤 밖으로 튕겨져 나왔고 정신을 차리고 돌아봤을 땐 차량이 이미 불길에 휩싸이고 있었습니다. 문은 잠겨 있었고 창문은 깨지지 않았습니다. 제가 직접 깼지만 불이 너무 빨랐어요. 그 안에서 그들은 아무 말도 못하고 그대로. 그날 나도 그 차 안에 있었죠. 하지만 달랐습니다. 내가 타고 있던 차량은 팔 분간 내부가 무너지지 않았고 화염이 들어오지 않았고 구조대가 도착했을 때도 나는 숨을 쉬고 있었어요. 그 이후 우리는 같은 테이블에 마주 앉았습니다. 글로벌 차량 안전 캠페인의 국제 포럼. 이름도 낯선 모스크바 외곽의 회의실에서 나와 드미트리는 각자의 언어로 이야기했습니다. 당신은 운이 좋았던 게 아닙니다. 드미트리가 말했습니다. 당신은 좋은 기술을 선택했고 저는 싸고 널리 알려진 차를 선택했습니다. 그게 우리 가족의 운명을 갈랐습니다.
이제 저는 누구에게도 그런 선택을 반복하게 하고 싶지 않아요. 그의 말은 참담했고 동시에 숭고했습니다. 누구보다 큰 상처를 가진 그가 누구보다 진심으로 변화의 시작을 말하고 있었어요. 그날의 인터뷰는 Fireproof 생존의 기술 다큐멘터리 이 부의 중심축이 되었습니다. 타이틀은 이 분과 팔 분. 단 육 분의 차이가 생명을 바꾼 그들의 이야기를 두 대의 자동차를 통해 교차적으로 보여주는 구성. 붉게 타오르는 러시아의 에스유브이, 내부 온도 그래프 일 분 이십 초에 칠백오십 도 돌파. 차체가 붕괴되는 장면, 창문이 깨지지 않고 열리지 않는 문. 교차로 현대차 내부 열화상, 그래프 칠 분 사십 초에도 캐빈은 사십이 도. 에어백 상태 유지, 도어 자동해제 기능 발동, 운전석 구조 대원 진입. 나는 전문가입니다. 그 어떤 기준보다도 데이터를 믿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데이터를 보며 확신하게 된 건 생명을 지키는 건 숫자가 아니라 철학이라는 사실입니다. 기술의 철학, 사람을 먼저 생각한다는 것. 서울 현대차 본사. 나는 드미트리와 함께 기술센터를 다시 방문했습니다. 그날 처음으로 드미트리는 차량 내부의 복원 테스트 실험을 직접 지켜봤고, 불길 속에서도 내부가 어떻게 보호되는지, 어떤 기준으로 소재가 선택되고 어떻게 설계가 반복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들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제품이 아니네요. 이건 누군가를 지키겠다는 약속이네요. 그리고 그 순간 내가 한때 가졌던 모든 무의식적 편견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한국차는 그냥 작고 값싼 아시아차라고 생각했던 그 어리석은 믿음. 이제 그 안에 담긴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기술의 철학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설계로 다가왔습니다. 드미트리는 러시아 내 비영리 안전재단을 설립해 차량 화재 생존 가이드라인과 화재 생존 테스트 결과 공개 의무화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미국 연방 소방청과 함께 차량 화재 골든타임 구조 매뉴얼을 다시 쓰기 시작했고, 이 매뉴얼에는 전 세계 제조사별 화재 생존율 데이터와 함께 현대 자동차의 파이어브레이크 설계가 대표 사례로 수록되었죠. 한국에서 또 한 통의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이번엔 아이가 아니라 아이의 할아버지였습니다. 손주가 살아났습니다. 그 차를 추천한 건 제 딸이었지만 그걸 믿은 건 제 오랜 인생 경험이었습니다. 내가 살아온 이 나라, 그 기술이 손주의 생명을 지켜줬다고 생각하니 처음으로 내가 지켜온 나라가 나를 지켜줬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침 칠 시, 창문 너머로 햇살이 천천히 깃들고 있었습니다. 전날 밤부터 내리던 비는 멎었고 도로는 아직 축축하게 젖어 있었습니다. 커피포트를 켜고 딸이 좋아하는 바닐라향 시리얼을 그릇에 부어줬습니다. 이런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값진 순간인지 사고 이후 처음으로 전신으로 느껴졌어요.
아내가 먼저 말했습니다. 오늘도 그 차 운전해요? 그럼 그 차가 우리 가족을 지킬 거니까요. 차고 문이 열리고 차체의 광택이 아침 햇살을 받아 부드럽게 빛났습니다. 처음엔 단지 하나의 선택이었지만 이제는 내 신념이 되어버린 차. 그리고 그 신념은 한 사람의 생명을, 어쩌면 한 세대의 미래를 바꾸는 데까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걸 저는 이미 보았습니다. 차에 시동을 걸고 딸을 학교에 데려다주는 길이었어요. 도심의 초록 신호를 따라 천천히 흘러가던 중 뒷자리에서 딸이 물었습니다. 아빠, 우리 차 왜 바꿨는지 또 얘기해 줄래요? 나는 백미러 너머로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글쎄, 아빠가 그날 사고가 나서 어떤 차가 정말 사람을 지키는지를 눈으로 직접 봤거든. 그게 한국 차였지? 맞아. 아빠는 그날 깨달았어. 차는 단지 이동수단이 아니고 때로는 사람을 대신해서 싸우는 방패라는 걸. 딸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난 매일 방패 타고 다니는 거네. 그 말을 듣고 나는 운전대를 잡은 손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아이가 지금 타고 있는 이 좌석, 이 시트, 이 창문과 차체가 그날 나를 살렸던 그 구조와 같다는 걸 생각하니 이 세계에서 내가 믿을 수 있는 것이 단 하나는 확실하단 생각이 들었어요. 나중에 누군가 물었습니다. 당신은 왜 그 차를 믿게 되었나요? 내가 살아났기 때문입니다. 그건 기술의 승리입니까? 아니요. 그건 철학의 결과였습니다. 사람을 먼저 생각한 그 기술의 시작이 대한민국이란 나라에서 비롯되었다는 걸. 저는 그날 불 속에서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며칠 전 우편함에 작은 소포가 하나 도착했습니다. 보낸 이는 노아. 이젠 제게 친숙한 이름이 되어버린 그 소년이었죠. 박스를 열자 그림 한 장과 짧은 쪽지가 들어있었습니다. 불길 속에서 튼튼하게 서 있는 차와 그 앞에 손을 꼭 잡은 가족, 그리고 그들을 바라보는 구조대원이 그려져 있었어요. 쪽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아저씨, 저도 커서 구조대원이 될 거예요. 우리를 지킨 차처럼 저도 누군가를 지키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리고 그 차처럼 튼튼한 마음을 가진 어른이 되고 싶어요. 노아로부터. 나는 한참을 그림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문득 깨달았어요. 그 차는 단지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희망이었고 책임이었고 미래를 믿게 만드는 약속이었습니다. 몇 주 뒤 나는 서울에서 열린 국제기술 안전 컨퍼런스에서 마지막 강연자로 단상에 섰습니다. 그곳에는 자동차 설계자, 구조대원, 정책 담당자, 언론인까지 수백 명이 앉아 있었죠. 저는 이십 년간 사고 현장을 분석해왔습니다. 그리고 그중 단 한 번 제가 직접 구조된 일이 있었습니다.
그날 저를 살린 건 대한민국에서 설계된 사람을 먼저 생각한 기술이었습니다. 청중은 조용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브랜드를 말할 게 아니라 철학을 말해야 합니다. 기술이란 누군가의 아들을, 딸을, 가족을 지켜야 하는 약속입니다. 출근길 주차장에서 나와 신호등에 섰을 때였어요. 옆 차선에 나와 같은 현대차 모델이 서 있었고 운전석엔 중년의 남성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뒷자리엔 아마도 손주로 보이는 아이가 있었죠. 우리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는 고개를 살짝 끄덕였고 나도 같은 방식으로 화답했습니다. 말은 없었지만 그건 확신과 연대의 인사였습니다. 우리 올바른 것을 선택했군요. 그런 의미였죠.
이 영상이 유익하고 재미있으셨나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사연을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감동까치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한 미소를 기원하겠습니다.